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요일 주제는 2021년 신축년 미친 소입니다. 코인 투자자 파산, 빅데이터 투자를 해야 승리한다라는 주제로 방송할 건데요. 일단은 제가 2021년도를 예측을 한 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시간이 지나고 보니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하나씩 말씀드려보면 제가 자영업자 폐업률은 앞으로 굉장히 심각해질 것이다 라고 한 게 2021년이었어요. 그래서 뉴스가 나온 게 50대 자영업자 한 달 새 11만 명 폐업이라는 뉴스가 나왔고요. 치킨집 망하자 공사장으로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동물 바이러스, 그 다음에 지진을 또 예측을 했죠. 어제 나온 뉴스만 봐도 중국에서 6에서 7 정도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는데 또 사망자가 나오고 이재민이 8만여 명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걱정을 했던 부분이 바로 자살 사건이에요. 자살 사건. 2021년은 이전 10년 내에 봤을 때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했어요. 물론 언론에 밝혀지지 않는 사건들도 상당히 많아요. 저희가 항상 할 수 있는 거에 대해 집중을 해야 돼요. 할 수 없는 거를 생각할 필요가 없다. 왜? 저희한텐 시간이 소중하기 때문에. 마라톤 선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키가 작아요. 키를 키울 수가 없어요. 재능이 없어요. 재능을 키울 수는 없는 거예요. 사실은. 남들이 하는 그 노력 다 같이 하는 거예요. 그거는. 키가 작고 재능이 없는 이 마라톤 선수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남들보다 출발을 빨리 하는 거 외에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지금 이 투자를 하는데 재능이 없고 타고난 게 없어요. 노력은 어차피 남들도 다 합니다. 생략이죠. 공부를 열심히 한다? 남들도 다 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남들보다 빠른 선택을 하는 거예요. 빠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빅데이터가 필요하죠. 경험이죠. 내 머리에서 인정을 하고 가슴에서 느끼고 손가락이 바로 반응하는 이런 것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을 긴 시간이 아니라 단축을 시켜드리는 사람이죠. 여러분들이 경험과 지식이 없으셨어도 돈을 벌게 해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증거 데이터인 거예요. 저희가 할 수 있는 거 남들보다 앞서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는 제 방송을 보시면 다 해답이 앞으로 나옵니다. 오늘이 아니라 내일, 내일이 아니라 다음 달, 다음 달이 아니라 5년 뒤를 보고 남들보다 먼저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발생하는 사건 사고, 오늘 발생하는 사건 사고는 내가 굳이 받아들일 이유 자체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코인 관련된 것들만 간략하게 말씀드려도 하루 만에 2,600억 날린 이더리움 창시자, 코인 거품이 있다라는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요. 중국에서 코인 시장을 규제한다, 거래소를 없앤다, 아니면 뭐 채굴을 뭐 금지시킨다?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대통령이어도 같은 포커스로 행동을 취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생각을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고 이 사람도 이렇게 생각해야지 라는 관점보다는 양면의 생각을 같이 하면서 그 다음을 준비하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비트코인은 제가 앞으로 5년 10년 후에는 제가 5억 10억 분명히 간다고 했어요. 제가 강의에서도 한 5번 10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올해는 비트코인 하면 나락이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올해 절대 안 된다고 했어요. 근데 실제로 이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단타를 하기 위해서 모험을 했다가 지금 올해 막 작살이 나고 있잖아요. 사실은 이 2021년도 신축년이란 무엇일까? 미친 소다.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이 미친 소가 뭘까요? 뭘 의미할까요? 내가 코인을 투자했는데 하루 만에 50%가 떨어지고 30%가 떨어지고 70%가 떨어지고, 제 주변에는 1시간 만에 마이너스 70%를 경험을 했대요. 제가 그걸 왜 해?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축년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해예요. 올해는 잘 못하면 안 해야 돼요. 제가 올 초부터 1, 2, 3, 그 다음에 올 상반기는 이 투자에 대해서 항상 주의를 해야 된다. 날아갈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2021년도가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무섭다. 살떨릴 정도로 사람들이 피해를 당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12가지 동물 중에 신축년이란 마지막 글자를 뜻합니다. 어떤 거냐? 사람이 1살부터 100살까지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100살이 됐을 때 그 마지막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 내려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가진 돈을 내려놔야 된다는 거죠. 가진 걸 잃어야 된다는 거예요. 의미가. 물론 믿기 어렵겠죠. 그런데 저는 이러한 데이터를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단 1%라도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합산해서 그 데이터대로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투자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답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주변에서 주식으로 돈 번다라고 하시는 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몇 명이나 되는지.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게 뭐냐? 신축년은 무조건 잃게 만든다는 거예요. 물론 이 데이터는 20년 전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온 데이터이기 때문에 절대 바뀔 수가 없어요. 제 빅데이터대로라고 하면. 저는 참 답답한 게 유튜버에 이 사기꾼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주식 단타에서 돈 벌 수 있다? 비트코인 단타에서 돈 벌 수 있다? 상승장에서만요? 항상 그런 식입니다. 지금 이 데이터가 절대 바뀌지 않고요. 공개적인 유튜버들이 어떻게 사람들을 상대로 그렇게 사기를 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좀 반성을 하셔야 돼요. 사기꾼인지 아닌지 구별 못하는 거 내 잘못입니다. 그 잘못 내가 떠안아야 돼요. 내 돈 잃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뭐 좋은 말 해주고 웃으면서 뭐 알랑방구 끼고 이런 사람들 여러분들한테 도움 1도 안 줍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지금 넥슨도 현재 위기죠. 비트코인 존버 사자마자 450억을 날렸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딱 보면 개인들이 보기에는 450억을 날렸어? 라고 하겠죠. 근데 저는 생각이 달라요. 참 투자라는 것을 딱 보면 감이 딱 와야 돼요. 그냥 아, 이게 5억 10억 가겠구나. 순리대로 가고 있는구나. 이 느낌이 탁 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을 지금 예측하는 그 방향성대로 그대로 가고 있어요. 신기하게. 올해 나락가고 다 망하고 후년부터 살아나고 거래소 더 투명해지고 정부에서 인정해주고 이런 분위기로 내년부터 하나씩 하나씩 수순을 밟을 거예요. 달수매법을 배우시는 분들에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비트코인도 이제 제가 빅데이터를 상당히 많이 모으게 되면 나중에 다 돈 벌게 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전망은 앞으로 굉장히 좋아요. 정말 놀라울 정도고 믿을 수도 없을 정도로 좋아요. 과거에 영국인들이 자동화 시스템을 거부하다가 시위를 하고 결국에는 영국 기업들이 자동화 설비를 대입하는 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실제로 현재 영국 제품들이 한국산 제품보다 뒤떨어져요. 좀 전에 말씀드린 남들보다 항상 선택을 빠르게, 결정을 빠르게, 빠르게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영국이 현재 계속 나락으로 가고 있죠. 영국 자동차 현대보다 안 좋아요. 랜드로버 현대보다 좋지 않습니다. 저는 그 가격에 정말 팔리는 것 자체가 신기할 정도로 뭐 이런 차가 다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면서 항상 문제가 생기죠. 비트코인 시장은 바로 이런 포인트예요. 어차피 거부할 수 없는 산업이에요. 거부할 수 없는데 정부에서 막죠. 개인들은 도박하죠. 마치 이런 거죠. 미국인들이 과거에 전 국민이 그냥 주식을 가지고 단타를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강제적으로 월급의 몇 퍼센트를 강제적으로 사게끔 바꾸면서 실제로 미국인들이 주식을 장기 투자를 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지금 미국 증시가 굉장히 산 꼭대기 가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뭐든지 초반에는 많은 문제들이 생겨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사람들이 뭐 사기도 당하고 돈도 잃고 이 과정이 생기고, 그게 5년, 10년 지나고 20년, 30년이 지나면 나중에는 와, 기절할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그게 바로 산업혁명이에요. 39억이 하루 사이에 4억 됐다. 타짜 고니도 하루 만에 50억, 100억을 벌었습니다. 실제 인물이죠. 그런데 지금은 시골에서 농사 짓고 있어요. 그분이 한 말이 그거예요. 다 잃기 전에는 그만두지 못한다. 이게 뭐냐? 비트코인으로 돈 번 사람들 다 잃기 전에는 그만두지 못한다.
바로 이런 맥락이에요. 내가 뭐 이 순간순간을 뭐 판단해서 뭐 쪽제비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빠져나올 수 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게 사람의 본능인데 이걸 거부하는 거예요. 그냥 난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암호화폐 2주간 40% 증발했고요. 2018년 악몽에 잠 못 드는 코린이. 내가 투자의 투자도 모르는데 투자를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봐요. 그보다 더 문제는 유튜버들이죠. 정말 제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이 과연 제정신인가? 어떻게 사람들을 돈을 잃게 만들려고 작정을 했는지, 대체 어떻게 나중에 감당을 할지. 저는 그렇게 무책임하게 사는 사람들 보면 야구방망이로 한 대 치고 싶어요. 코인 괜히 들어왔다. 불장 뛰어든 2030 블라인드 아우성. 책임은 본인이 지는 거예요. 본인이 도박하다가 말아먹은 거 본인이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인이 정말 무서운 것들이 뭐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10,000원 가지고 1,000만 원을 살 수 있고 1억 가지고 순간적으로 1,000억을 베팅할 수 있어요. 1억 가지고 1,000억을 베팅했는데 0.1%만 떨어져도 파산입니다. 바로. 이 1000배 레버리지 기능이 있대요. 이게. 와, 이게 이런 식으로 가니까 사람들이 다 망하는 거예요. 대박 쫓는 코린이들, 깡통 위기에도 물타기. 올해는 무슨 해다? 2021년 신축년이다. 미친 소다. 사람들 미치고 있다. 미쳤죠 진짜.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신기하죠? 돈은 쌓으라고 있는 거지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투자는 벌라고 있는 거지 일을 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맥락 그대로예요. 벌기 위해 해야지 잃기 위해 왜 하냐 이거죠. 그래서 올해는 이제 초보자 분들이라고 하시면 코인이든 주식이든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올해는 굉장히 우여곡절도 많을 것이고 내가 못 버텨요. 결국에. 왜? 경험이 없으니까. 20년간 그래 왔잖아요. 올해라고 뭐 다르겠어요? 저는 올해 99%는 망한다고 봐요. 아무리 적어도 94%, 95% 정도 될 것 같아요. 뭐 이전에도 이런 데이터는 제가 계속 예측했죠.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제 딱 7개월 남았습니다. 올해를 잘 넘겨야 내년 이후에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제가 늘 강조드렸죠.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고 있고 미래를 보고 내일, 내년을 준비하는 마인드로 계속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이 강한 게 아니라 살아남는 사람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올해도 뭐 별탈 없이 좋은 일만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수익 내고 계시고 올해도 잘 넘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이분은 3,400만 원, 1,900만 원, 1억 2천만 원, 1억 1,000만 원 이렇게들 수익 내셨고요. 이분은 1,400만 원, 5,500만 원, 1,100만 원, 1억 원, 2,700, 2,800, 1,500만 원 수익 내셨고요. 이분은 1억 7천만 원, 이분은 4천만 원, 이분은 1,300만 원, 이분은 2,400만 원 수익 내셨고요.
이분은 4,500만원, 이분은 2,100만원, 이분은 7,700, 이분은 6,900, 3,400만원 수익 내셨고요. 이분은 3,200만원, 870만원, 5,000만원, 5,000만원 수익 내셨습니다.